너무 가까이 찍지 말았으면 좋겠어.
아까 그 크기야. 근데 이제 이게 줌을 당겨서 당겨서 그래.
아, 그래? 하...
녹음 잘 되라고.
맞아? 아, 어.
다시 박수 치고 시작해.
응? 뭐라고?
시작할 때 시작이라고 말하고 시작하라고.
아. 여하. 오늘은 다이어트 컨텐츠를 찍으려고 일단 인바디를 하러 갈 겁니다. 어제 제가 알바 회식이 있어가지고 회식하는데 성민이가 전화해가지고 지희야 너는 영상에 나와야 되는데 또 술 먹니? 이러면서 권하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인 다이어트를 하려고 인바디를 하러 갈 겁니다. 저희 학교 보건소. 안녕하세요. 네, 의료시는데요.
측정이 완료되었습니다. 전극 손잡이를 놓고.
아 진짜 너무 발이 냄새나는 발. 아유, 발에 황달 꼈어요 혹시? 발이 왜 그렇게 생겼지? 색깔이 왜 이럴까?
양말이 축축해.
음, 더러워라.
제가 십육 년 사월에 했는데 이때는 말랐었어요. 사십구 킬로그램. 살이 많이 쪘죠? 육 킬로그램.
육 킬로그램가 찐 거예요?
음.
대학교 일 학년 때보다?
대학, 아니지, 이때는 대학교 일 학년 때 더 말랐었는데 이때는 이제 이 학년 때부터 이게 있는 줄 알고. 그럼 더 쪘겠죠?
그래도 먹은 거에 비하면.
비만도 구 점 일. 이게 그건가 봐. 술살이 찌나 봐. 이때는 막 술 아무리 먹어도 괜찮았는데.
그럼 좀 술을 안 먹을 계획이 있어요?
그리고 네.
정말요?
네, 근데
언제부터요?
보면은 몸통 <laughs>
왜 대답 안 해줘요? 언제부터 술 안 먹을 거냐고.
음, 부종지수 삼 점 사팔. 조금 여기서 이제 과지방 체질로 올라가겠다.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빼겠습니다.
사십팔 킬로그램요?
네. 일 학년 때 몸무게로 지금 오십오 점 일이요.
지금 몸무게가 지금 몇 킬로죠? 오십오 점 일을 사십팔 킬로그램까지?
네.
그러면은 이걸 위해서 무엇을 할 계획이신가요?
일단 야채를 많이 먹고, 야채 근데 원래 야채 많이 먹는데 일단 야식을 이제 안 먹고 밥을 좀 줄이려고.
네. 술도 줄일 예정인가요?
술이요? 술을 이제 네, 줄여야죠. 근데 이제 진짜 먹을 일이 없어서 술은
음.
축제 때 조금 먹고 말겠죠?